11기하 10장 아압의 아들 70명이 사마리아에 있는지라 예우가 편지들을 써서 사마리아에 보내서 이스라엘 귀족들 곧 장로들과 아압의 여러 아들을 교육하는 자들에게 전하니 일러스되 너희의 주의 아들들이 너희와 함께 있고 또 병거와 말과 견고한 성과 무게가 너희에게 있으니 이 편지가 너희에게 이르거든 너희의 주의 아들들 중에서 가장 어질고 정직한 자를 택하여 그의 아버지의 왕자에 두고 너의 주의 집을 위하여 싸우라였더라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두 왕이 그들을 당하지 못하였거든 우리가 어찌 당하려 하고 그 왕궁을 책임지는 자와 그 성읍을 책임지는 자와 장로들과 왕자를 교육하는 자들이 예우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이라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고 어떤 사람이든지 왕으로 세우지 아니하리니 당신이 보기에 좋은 대로 행하라 한지라. 예후가 다시 그들에게 편지를 붙이니 일렀으되, 만일 너희가 내 편이 되어 내 말을 너희가 들으려거든 너희의 주의 아들 된 사람들의 머리를 가지고 내일 이맘때에 이스라엘에 이르러 내게 나오라 하였더라. 왕자 70명이 그성읍의 기족들, 곧 그들을 양육하는 자들과 함께 있는 중에 편지가 그들에게 이름해 그들이 왕자 70명을 붙잡아 죽이고 그들의 머리를 광주리에 담아 이스라엘 예우에게로 보내니라. 사자가 와서 예우에게 전하여 이르되 그 무리가 왕자들의 머리를 가지고 왔나이다. 이르되 두 무더기로 싸 내일 아침까지 문 어기에 두라하고 이튿날 아침에 그가 나가서서 무백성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의롭도다. 나는 내 주를 배반하여 죽였거니와 이 여러 사람을 죽인 자는 누구냐 그런즉 이제 너희는 알라 곧 여호와께서 아합의 집에 대하여 하신 말씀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제 이루셨도다 아니라 예후가 아합의 집에 속한 이스라엘에 남아 있는 자를 다 죽이고 또 그의 기족들과 신뢰받는 자들과 제사장들을 죽이되 그에게 속한 자를 하나도 생존 자를 남기지 아니하였더라. 예후가 일어나서 사마리아로 가더니 도중에 목자가 양털 깎는 집에 이르러 예후가 유다의 왕 아하시아의 형제들을 만나묻되 너희는 누구냐 하니 대답하되 우리는 아하시아의 형제라 이제 왕자들과 태후의 아들들에게 문안하러 내려가노라 하는지라 이르되 사로잡으라 하매 곧 사로잡아. 목자가 양털 깎는 집 웅덩이 곁에서 죽이니 42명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예후가 거기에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아로는 레갑의 아들 여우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내 마음이 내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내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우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르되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 병거에 올리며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와를 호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에 남아있는 바 아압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와께서 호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예후가 묵백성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아압은 바을을 조금 섬겼으나 예후는 많이 섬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큰 제사를 바알에게 드리고자하노니 바알의 모든 선지자와 모든 섬기는 자와 모든 제사장들을 한 사람도 빠뜨리지 말고 불러 내게로 나오게하라 모든 오지 아니하는 자는 살려두지 아니하리라 하니 이는 예우가 바알 섬기는 자를 멸하려 하여, 멸하려 하여 계책을 쓰미라 예우가 바알을 위하는 대회를 거룩히 열라함에 드디어 공포되었더라. 예우가 온 이스라엘에 사람을 두루 보냈더니, 바을을 섬기는 모든 사람이 하나도 빠진 자가 없이 다 이르렀고, 무리가 바을의 신당에 들어가매 바을의 신당 이쪽부터 저쪽까지 가득하였더라. 예우가 예복 맡은 자에게 이르되, 예복을 내다가 바을을 섬기는 모든 자에게 주라하매 그들에게로 예복을 가져온지라. 예우가 레가베아들 여우나답과 더불어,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서 바알을 섬기는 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살펴보아 바알을 섬기는 자들만 여기 있게 하고 여와의 호 종은 하나도 여기 너희 중에 있지 못하게 하라 하고 무리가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려고 들어간 때에 예우가 80명을 밖에 두며 이르되 내가 너희 손에 넘겨주는 사람을 한 사람이라도 도망하게 하는 자는 자기의 생명으로 그 사람의 생명을 대신하리라 하니라 번제 드리기를 다함에 예우가 호위병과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들어가서 한 사람도 나가지 못하게 하고, 죽이라 하에 호위병과 지휘관들이 칼로 그들을 죽여 밖에 던지고, 발에 신당 있는 성으로 가서, 발에 신당에서 목상들을 가져다가 불살르고, 발에 목상을 헐며, 발에 신당을 헐어서, 변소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예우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하를 멸하였으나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느바세 아들 여러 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여와께서 호 예우에게 이르시되, 내가 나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집에 다 행하였은 즉, 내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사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그러나 예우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러보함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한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이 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서 땅을 잘라내기 시작하심에 하사엘이 이스라엘의 모든 영토에서 공격하되 요단 동쪽 길루앗 온땅곧갓 사람과 루벤 사람과 므낫세 사람의 땅 아르논 골짜기 있는 아루엘에서부터 길러앗과 바산까지 하였더라. 예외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예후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잠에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하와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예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린 해수는 스물여덟 해이더라. 아멘. 1 1장 아시아의 어머니 아달리가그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으나 요람 왕의 딸 아하시아의 누이 여우세바가 아하시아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빼내어 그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겨 아달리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 요아스가 그가 함께 여호와의 성전 네, 육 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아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일곱째 해에 여호에다가 사람을 보내 가리 사람의 백부장과 호위병의 백부장들을 불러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에게 맹세하게 한 후에 왕자를 그들에게 보이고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행할 것이 이러하니 안식일에 들어온 너희 중 3분의 1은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3분의 1은 수루문에 있고, 3분의 1은 호이대 뒤에 있는 문에 있어서 이와 같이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안식일에 나가는 너희 중두 대는 여호와의 성전을 주의하여 지켜 왕을 호위하되, 너희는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너희 대어를 침범하는 모든 자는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에, 시위할 진이라 하니 백부장들이 이에 제사장 여호야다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여 각기 관할하는 바 안식일에 들어오는 자와 안식일에 나가는 자를 거느리고 제사장 여호야다에게 나오매 제사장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방패를 백부장들에게 주니 호위병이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서고 여우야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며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음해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르니라 아달아가 호위병과 백성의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 백성에게 이르러 봄에 왕이 규례대로 단위에 섰고 장관들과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셔 섰으며 온 백성이 즐거워하여 나팔을 부는지라 아달아가 옷을 찢으며 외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 여우야다가 군대를 거느린 백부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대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모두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의 이 말은 여호와의 성전에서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라 이에 그의 길을 열어주매 그가 왕궁에 말이 다니는 길로 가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였더라. 여우야다가 왕과 백성에게 여호와와 언약을 맺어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도 언약을 세우게 하매 온 백성이 바알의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허물고 그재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리고 그재단 앞에서 바알의 제사장 맞단을 죽이니라 제사장이 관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을 수직하게 하고 또 백부장들과 가릴 사람과 호위병과 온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서 내려와 호위병의 문길을 통하여 왕궁의 이름에 그가 왕의 왕자에 앉으니 온백성이 즐거워하고 온성이 평온하더라. 아달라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더라. 요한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7세였더라. 아멘.